여러분은 편의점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언제든 열려 있고 늘 사람들로 북적이는 안정적인 가게? 하지만 그 뒤에는 절대 말하지 않는 현실적인 폐업 공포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편의점의 비극 현실 폐업 공포. 지금 시작합니다. 일부 평범한 사장의 하루. 주인공 준호는 3년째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365일 단 하루도 제대로 쉬지 못한 삶. 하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건 매일 아침 가계부를 펼칠 때 느끼는 공포입니다. 세금, 카드 수수료, 본사 로열티, 전기세, 인건비. 빠져나가는 건 너무 많은데 들어오는 돈은 손에 잡히지 않을 만큼 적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본사로부터 한 통의 문자가 도착합니다. 500m 거리 내 신규 점포 오픈 예정. 준호는 그 문자를 보는 순간 무릎이 꺾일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같은 브랜드의 편의점이 바로 옆에 생긴다는 건 사실상 폐업 선고나 다름없었기 때문입니다. 2부 무언의 압박. 그날 이후로 편의점의 매출은 눈에 띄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새로 생긴 점포는 최신 시설에 인테리어도 화려했고 오픈 행사 때문에 가격도 싸게 책정돼 있었습니다. 준호의 가게 앞을 지나가는 손님들은 마치 더 밝고 더 좋은 곳으로 끌려가듯 모두 새 점포로 향했습니다. 준호는 한밤중에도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새벽 3시 편의점 CCTV만 멍하니 바라보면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대체 뭘 잘못한 거지? 나는 그냥 열심히 살려고 했던 것뿐인데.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가게는 매일 적자, 본사는 계약은 계약일 뿐이라며 어떤 지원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3부 진짜 공포는 조용히 천천히 온다. 어느 날 냉장고가 고장났습니다. 수리기사에게 견적을 받는 순간 준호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수리비 48만원입니다. 48만원. 누군가에게는 큰 돈이 아닐지 몰라도 준호에게 그건 오늘 당장 폐업을 고민해야 하는 금액이었습니다. 비닐봉투 가격이 올랐을 때, 전기요금이 폭등했을 때, 인건비가 조금이라도 올라갈 때 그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준호에겐 현실적인 공포였습니다. 4부 무너지는 순간. 결정적인 사건은 일요일 오후 4시 가장 바쁜 시간대에 일어났습니다.
단골 손님이 들어와 말했습니다. 사장님, 여기 가격 너무 올랐던데. 바로 옆 편의점은 더 싸던데요? 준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단골 손님마저 떠나는 걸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외쳤습니다. 나도 싼 가격으로 팔고 싶어요. 하지만 그러면 정말 망해요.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는 현실. 황금 같은 단골까지 잃어가는 현실. 준호는 결국 매출표를 보며 결정했습니다. 폐업. 하지만 폐업에도 돈이 듭니다. 계약 위약금, 철거 비용, 세금 정산. 편의점을 끝내는 데조차 몇 백만 원이 더 필요했습니다. 이때 준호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비즈니스가 아니라 빠져나올 수 없는 늪이었구나. 오브 편의점의 비극. 폐업한 다음날 준호는 텅 빈 가게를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진 건가? 아니면 싸울 상대가 너무 거대했던 건가? 철거 기계 소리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간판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준호가 마지막으로 가게를 나서던 순간 그는 습관처럼 뒤돌아보며 계산대 위에 놓인 POS기 종료 화면을 바라보았습니다. 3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발자국이 스쳐 지나간 작은 공간. 하지만 그 뒤에서 사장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편의점에서 200원, 300원 차이를 고민할 때 그 뒤에는 이렇게 매일 폐업, 공포와 싸우는 사장님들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처럼 우리 주변의 현실을 더 깊게 들여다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많은 현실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